이처럼 이렇게 완료가 되겠죠. 지금은 70% 밖에 안 되는데, 이것이 이제 센터 한 줄, 사이드 세 줄, 네 줄, 큰 배가 한 25,000톤짜리 여객선, 국제 여객선이 들어오기 때문에 반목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. 선형도 일반 상선보다 좀 달라서 꼬리가 길죠. 이런 식으로 지는데 앞으로 뭐 한 2시간 있으면 마무리 되겠네요. 여기는 floating dock의 ballast control room입니다. 이런 식으로 각 탱크 있고 total 10만 톤의 ballast를 배출할 수 있는 탱크와 센서, 그 다음에 컨트롤 밸브, 그 다음에 모니터, 각종 장비들이 다 있습니다. 원선하고 통신할 수 있는 UHF, 그 다음에 수심, 그 다음에 GPS, 그 다음에 풍압, 풍속계까지 다 있고요. 이런 식으로 talkback address하고 fire control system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보통 floating dock의 힐링 게이지까지 몇 도, 얼마 기도 기울었는지 게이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물론 모니터상으로 있고, 지금은 dock 주수하기 전이라서 지금 전원이 차지는 상태입니다.